이분들이 이제 외모와는 다르게 이제 반전 매력이 많은데 추성훈 씨는 덩치와 다르게 있고 셀프 뭐 이렇게 중독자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셀카.
셀카.
셀프
야, 그럴 수 있지.
뭐가 중독됐는데 뭐가 중독됐어?
물은 셀프지.
이런 분이 셀카 찍을 수밖에 없어. 왜? 자기 모습이 멋있으니까. 셀카 안 찍죠? 안 찍죠. 코 봐.
근데 셀카 찍는 법을 잘 모르나 봐요.
뭐야.
야, 아, 정말.
이건 뭐 귀신이야, 뭐야, 이게.
야, 셀카를.
근데 이런 걸 여러 장 찍었는데 왜 그런 거예요?
야, 얼굴을 다 가렸어.
이게 뭐예요?
아니, 솔직히 얼굴이 필요 없고 옷을.
아, 옷을.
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이게.
정말 정말 투박한 운동선수다. 투박한 운동선수다.
야, 정말.
아니 근데 또 추성훈 씨가 굉장히 소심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힐링 캠프에 나가서 여자 같은 손이라는 멘트가 있다고 그걸 빼달라고 했다고.
근데 실제로 파이터 이미지가 있는데 그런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있다면 좀 방해될까요?
네. 솔직히 여성스럽게 나오면 조금 좀 싫지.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그 대답을 강요해요.
아니, 들어보죠. 예.
동의를 구하네.
그런 거 아니야, 그렇죠.
네, 맞습니다.
배명호 씨.
맞죠, 당연히.
또 반전 매력이 아줌마처럼 물건값을 잘 깎는다.
흥정을
당연히. 근데 당연히 그렇지.
당연히 그렇지. 와, 무섭구나. 일본 잡지에 실린 롯본기 출입금지 추정 연예인 리스트에 추성훈 씨가 올랐다 그래요.
이 출입금지?
출입금지.
주정.
주정.
어떻게 알았어요? 술 먹고 뭐, 야, 바가야로 뭐 이런 거 있잖아. 예, 그거야. 뭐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거예요. 예.
술 먹고 나체로 길거리 걷고 뭐 프로레슬링 놀이하는 뭐 추태를 부렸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아, 솔직히 그 술 많이 취하면 기억이 못해서 있는지 없는지 <laughs> 정확하게 기억을 못합니다.
아, 근데 계셨구나.
아니, 그럼 이거 동생들한테 물어보면 되겠네.
예.
일본. 아니, 그래도 뭐 먹은 거 본 적 있을 거 아니에요?
성훈이 형이 주사가 있다 없다.
지금 뭐 몇 개 있어, 지금. 아니, 그건 인정했으니까 본인이.
그래.
주사가 있다 없다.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남자답게, 남자답게.
오늘도 클럽 갈 거 아니야.
명호가 많이 알고
그래, 명호 씨 얘기해봐. 아, 폭로 하나에 폭로 빨리. 예. 뭐 에피소드.
일단 뭐 그냥 뭐 술 모든 사람이 다 있는 거더라고요.
예를 들어.
예, 그러니까 뭐가 있냐고요?
뭐가 있냐?
많은 분들이 하시더라고요. 진짜 심해요. 진짜 심해요.
어느 정도래요?
제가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 최고.
그러니까 어떤
그리고 에피소드 얘기.
다 200까지 있지.
200까지.
제가 하나 얘기하겠습니다.
그래, 아, 역시.
진짜 용기를 내서.
승부사, 승부사.
술을 되게 많이 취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화장실 가자, 동현아 해가지고 화장실 갔어요. 그래가지고 너 있었나?
네, 제가
그래가지고 딱 셋이서 이제 화장실 딱 소변기 앞에 섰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동현아 이러더만 바로 이렇게.
진짜 이게 분사되고 있는 와중에
그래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그러니까 본인이 용변을
얼른 피했어, 얼른 피했는데 뭐.
재밌잖아 그거.
그럼.
근데 약간 그것도 자신감일까요? 놀랄 정도입니까?
목욕탕을 많이 가봤는데
훌륭한가요?
멋진 형님이시네요.
분위기 좋네, 있죠.
아니 성훈이 술을 많이 먹이세요.
소주가 39병? 4명인가?
한 사람당 10병을 마셨다는 얘기 아니에요?
2시간도 안 됐어요.
2시간도 안 돼서.
주량은 누가 제일 세요?
근데 정말 제가 진짜 본 사람 중에 최고인데 그 레벨이 틀려요. 한 4시까지 술 마셔도 그 다음날 운동하세요. 호텔.
오, 그게 멋있는 거야.
뭐 술 취해가지고 이런 게 없어.
숙취 이런 게 없구나.
네, 괜찮으세요?
간이 없으신 것 같아요.
아니, 간이 없고. 간이 이만한 거 따라서 간이 없다고.
간이 없으니까 안 피곤한 거야.
그래, 그거밖에 설명이 안 되네.
그러니까 주로 뭐냐면 소주로 컵으로 먹고 양주도 드시고.
아, 술을 안 좋아해요, 솔직히.
아니, 안 좋아해서 없애버리려고.
그게 아니라 그 안 좋아하니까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어요. 맛이가 뭔지 잘 몰라요.
맛이 있어서 먹는 게 아니군요.
네. 그냥 분위기 아니면 동생 친구랑 같이 있어서 먹는 거지.
즐기는 편은 아니구나.
예, 예. 그래.
뭐 술을 맛으로 먹나?
왜? 술 맛이 있어.
그냥 우리는 뭐 좋은 거 없나 하고 먹는 거야. 그러다가 아, 그러네.
동현이랑 비슷하시네.
아, 그렇구만. 우리가 구조가 좋거든.
아, 동현이 형은 진짜 여자 없으면 절대로.
저는 목적 없으면 술 안 먹어요.
아, 좋아. 그거야.
제가 지금 8년 동안 한 번도 그냥 일이나 이런 이야기하면서 형이랑 술 먹은 적이
먹은 적이 없어요.
술 맛을 몰라요.
술 조금 취하면 무조건 형님 클럽 가자고.
꼭 여자가 있어야 되는 건가요? 친구들이랑도 즐겁게 놀 수 있어요.
그런 일 없어요.
따분해 진짜 따분해. 제 친구를 만나면 진짜 따분한 거예요. <laughs> 아니 맨날 뭐 크로캅 효도로 싹 누가 이기냐 물어보고.
그래,
아 진짜 맞으면 안 아파? 이게 제일 싫어. 아 맞으면 안 아파?
아프지 그럼.
네, 아프죠. 뻔한 질문들 있잖아요.
친구들이 질문 퀄리티가 되게 낮네.
근데 처음 본 여자분이 물어보면
챔피언 언제?
바로 대답.
당연히 대답. 아니 당연하지.
자세히 얘기하죠.
형님이 그 저번에 한번 같이 있다가 이제 좀 피곤하신 상태였어요. 그때 이제 어떤 남성분이 와서 사인을 해달라고. 아 지금 되게 피곤하다고. 바로 그 다음 타적으로 여성분이 딱 오셨어요. <laughs> 웃으시면서 그대로 어깨 손가락이 사인도 주고.
아, 지금 얘기 나온 김에 신소율, Kim Dong-hyun, 배명호 세 분 다 미혼입니다. 배명호 씨가 오늘 신소율 씨 나온다 그랬더니 너무 좋다.
아, 진짜요?
라고 했었고 Kim Dong-hyun 씨는 사귀고 싶다.
네. 아주 적극적이야. 아, 야. 적극적이네.
제가 제가 봤을 때 예능도 여자가 있어야 나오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이렇게 얘기 안 하거든.
정확한 표현인데 이거 일단 신소율 씨의 첫인상을 보죠. 오늘 현재까지의 지금 한
어때요? 배명호 씨는 어때요?
일단 상당히 미인이시고요. 되게 귀여우세요. 누나예요.
네, 제가 누나.
몇 년생이죠?
저 86.
6, 8, 8, 5.
바로. 아, 누나라고 하니까.
우리 Kim Dong-hyun 선수는 신소율 씨 어떤 것 같아요?
제가 성형한 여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치, 성형 안 했어,
네, 그리고 성형 안 하셨죠?
안 했어요? 그 와중에 했어? 나도 잘 보는데. 아, 약간.
성형하면 안 돼요.
느낌이 조금 있긴 있어요.
알아서 뭐.
아니, 시술까지는 괜찮은데.
많이 양보했네요. 어떻게든 맞추겠다는 얘기죠.
타협을 하는데요. 어쨌든 두 분 다 둘이 좋은데 자, 소율 씨 생각은 어떤가요?
아, 저는.
연하가 낫죠.
네?
아니, 근데 진짜 연하를 별로 안 좋아해요.
연하가 낫죠. 연하 같지 않은 연하.
연하 같지 않은 연하 좋죠. 근데 누나 소리 들으면 그 약간.
아, 누나는 안 하죠.
친구하지. 소율아 그냥 부를 거잖아요.
유라.
유라, 이리 와.
아, 진짜 짜증난다.
유라. 내가 생각하는 그대로 얘기하냐. 유라는 아.
아이고. 아, 호칭을 유라라고 Kim Dong-hyun 씨는 만약에 호칭을.
너 설마 또.
그냥 저는 이름 그냥 저는 네, 이름 잘 안 부르는데.
소율아.
소율아 하면서 밤을 줘요, 생률.
무슨 소리예요, 또 갑자기.
야, 보암관이 개그 보암관이 이런 개그를 쳐.
이름을 이렇게 부르는 적이 없는데.
실제로 키가 어떻게 되죠?
60.
60까지만 하고 입을 이제
60점 몇이에요.
60점 몇이에요.
저는 비싸네요. 이렇게. 저는 80점 몇이에요.
어떻게든 이어가려고 비슷하네요. 그래서.
네.